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구일입니다. 와우, 오늘 날씨는요, 아침에 살짝 해가 살짝 보였다가 금방 사라지고요. 지금 하늘에 구름이 한가득 껴 있습니다. 아, 비는 오늘 다섯 시부터 지금은 지금 시간대가 한 시 오십일 분이에요. 그래서 한 세, 다섯 시쯤에부터 비가 와서요. 또 잠시 그쳤다가 내일 여덟 시, 오전 여덟 시 정도까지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그렇게 보여주는데요. 아, 여기 있는 베리들 같은 경우는 계속 물을 먹잖아요. 물을 먹어도 힘들어하는 표정이 없습니다. 표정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힘들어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요렇게 잘 지내주는 다육이들 보면서 아이고, 제가 뭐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그냥 <laughs> 놔두고 있잖아요. 아, 놔두고 그냥 저는 관망하는 사람, 지켜보는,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데요. 아휴, 조금만 잘 버티면 <laughs> 지금까지도 잘 버텼으니까 조금만 더 버텨주면은 다육이들에게 좋은 시간들이 음, 아직도 오려면 멀었지만 그래도 비가 막 와서 꿉꿉한 시간은 끝날 수 있잖아요. 아휴, 장마가 끝나고 나면 또 더운 여름이 버티고 있기는 하다, 그죠? 어찌되었던 지금 현재 비가 많이 오고 햇살이 없는 가운데서 다육이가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비를 맞고 해가 뜨지 않고 막 이러면 다육이 얼굴이 좀 미워지는 것도 있고 색감도 많이 빠지고 그런 게 있죠. 그래도 지금 현재로는요, 다육이들이 뭐 미워지고 색감 빠지는 거는 문제가 아니라 살아남는 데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비를 계속 맞아야 하니까요. 아, 다시 한번 비 올 때는 여기 있는 아이들 또 비를 맞습니다. 여기 잎장이 조금 물찬 듯한 잎장이 한 장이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을려심 같은 경우는 물 먹고 자구들도 좀 잘 내어주는 가운데 있어서요. 어, 베리들 종류 중에서도 을려심이 조금 더 약한 것 같습니다. 제가 홍옥도 키워보고 오로라도 키워보고 블루베리 뭐 이런 애들, 블루베리래 <laughs> 레드베리, 레드베리도 키워보고 그리고 여기 애심도 키워보고 또 야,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여기 있는 을려심이 비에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자리 바꿈을 해주려고요. 여기에서 쭉 보다 보면요, 애심도 여-, 그럭저럭 잘 있어줍니다. 어, 애심도 얼굴이 좀 작아지긴 했는데요. 요 아이는 분갈이를 한번 언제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래도록 여기 분해서 있어서 다육이 얼굴이 좀 작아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벌레가 비가 온다고 했는데 벌레가 날아다닙니다. 어, 여기 핑크 크리스탈도 여기에서 잘 있어줘요. 너무 예쁩니다.
얘가 핑크 크리스탈이 아니고 캐리비안인가? 매번 이름을 불러주다가 또 안 불러주면 이름이 또 가물가물하죠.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잘 있고요. 이제 못난이 잎장은 거진 다 떨궈가지고 잎장이 어 규칙적으로 있어서 너무나 이쁜 아이고요. 색감도 아직까지 확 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오래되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저 이분에서 삼 년차 장마를 맞고 있는데요. 그럭저럭 잘 지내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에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도요. 잘 있어줍니다. 하엽이 뭐 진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지요. 정말 물에도 잘 있어주는 아이가 퍼플 딜라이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요런 아이들 살구미인 고스티, 요런 퍼플 딜라이트, 그 다음에 그 용월, 뭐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어, 병충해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얘네는 병충해가 있어서 그래 본 적은 없고요. 단지 초창기에 제가 얘네들 완전 물을 말려가면서 키웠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 깍지가 좀 있었던 거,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해리왓슨 요 아이를 자리바꿈을 하려고요. 요 아이는요, 어느 정도 물을 연거푸 먹는 것도 가능합니다. 가능한데요. 어, 장마 끝날 때까지 계속 이 자리에 두니까 얼굴이 작아지고 하엽도 너무 많이 지더라고요. 지금 빵빵하게 물을 먹은 상태라서 여기 자리에 라울하고 자리를 한번 바꿔주려고요. 라울은 이제 물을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물을 한 번은 먹여줘야 될 필요가 있어서 여기에 있는 아이랑 라울이랑 자리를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홍매화가 있는데 홍매화가 못난이 잎장들을 거진 다 떨구려고 해요. 요렇게 까뭇까뭇하게도 떨어지고 말려서도 떨어지고 막 이러죠. 여기 얼굴이 이제 좀 여기 장마비에 조금 떨어지고 나면요, 생장점 초록빛감으로 다시금 성장하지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물 다음번에 이제 음 뭐죠? 여기 해리왓슨이 물 이제 자리 바꿔주고 난 다음에 좀 힘을 가진다 그러면 그 다음에 홍매화를 자리 바꿈을 한번 해주려고요. 물론 라울을 올려다 주면 자리 바꾸고 난 다음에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 전에 이쪽에 빈자리가 있죠. 여기에 있는 레오나라고 하는 아이가 웃자란 상태로 있었는데요. 그 자리에 있는 아이가 목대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 매번 제가 손을 봐준다 손을 봐준다 하다가요, 목을 다 잘랐어요. 잘라서 커팅해서 저쪽에 베란다에 그냥 말립니다. 그리고 나단이 한참 웃자라서 너무 못난이가 되어서 실외기 위쪽에서 햇살 적응하라고 거기에다 그냥 놔, 내버려 놔뒀는데요. 얼굴을 다시금 요렇게 예쁘게 만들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어, 승격시켜서 원래 얘가 중간에 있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나단을 다시금 내보내 볼까 합니다. 나단도 튼실해요. 튼실하고요. 요 아이도 목대로 잘 자라는 아이고 얼굴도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있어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중간에 원래 있었던 자리로, 자리로 내보내 볼게요.
여기 자리에 딱 두니까 딱 안, 안성맞춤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중간에 있는 아이들도 여기에서 잘 있어줘요. 잘 있어주고요. 물 먹은 티를 내면서 파릇파릇한 얼굴을 보여줍니다. 여기 있는 역시나 여기 있는 마디바도 얼굴이 너무 예쁘지요? 물을 흥근히 먹어서 얼굴에 빵빵한 힘이 너무 예, 너무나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백도인데요. 제가 멀로를 닮았다고 하는 백도인데 얼굴이 활짝 벌려졌어요. 제가 위에서 줄 때의 물을 만족하지 못하고 맨날 밑에서 약간 흐느적 흐느적 하고 있었던 아이인데요. 여기 윗자리에 와가지고 진짜 빵빵하고 얼굴을 너무 활짝 펼치고 있어서 얘도 물을 그닥 많이는 못 먹겠어요. 이게 계속 오는 비에는 물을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비에는 물을 못 먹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음, 얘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이름을 조금 확인해 볼게요. 레드 벨벳인데요. 벨벳, 레드 벨벳인데요. 얼굴이 완전히 빵떡이가 됐죠. 빵떡이가 되고요. 얼굴이 정말 큼직해졌습니다. 요 아이도 지금 막 자리 다툼으로 인해서 작은 애들도 얼굴이 너무 커졌어요. <laughs> 진짜 작았었거든요. 요 아이도 자리를 잘 잡았나 봅니다. 이제는 한 자리 차지하겠다고 이렇게 얼굴을 서로 밀면서 있네요. 요렇게 지금은 얼굴 색감도 다르고 한 몸 군생이라고도 보이지도 않고 서로 어울리지 않는 몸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어설프기는 한데요. 여기에서 한 해, 두, 한 해 반, 일 년, 십 개월에서 일 년 정도만 또 잘 버티면 색감은 다시금 같은 색감을 보여줄 겁니다. 예쁘게 자라는 모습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호리즌이 진짜 활짝 피어서 무궁화꽃처럼, <laughs> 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처럼 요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크게 힘들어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뭐 루비 틴트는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한 가지 아까 레오나 잘랐다 그랬잖아요. 장마에 쓰러진 아이나 뭐 목대에 문제가 있어서 잘라준 아이들은요, 될 수 있으면 장마 때 좀 바짝 말려가지고 장마 끝날 때까지 그냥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를 나중에 다시 심어주는 걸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얼굴이 얼큰인, 아우, 오토바이 얼큰인 라울이 있습니다. 요 아이가 밑에 있으면서요, 물을 한 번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화분에 물을 좀 채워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서 여기에서 위로 한번 올려서 요번에 오는 비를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 라울은 장, 제가 잘 못 키우는 아이기도 하지만요, 너무 저희 집에서 말려가면서 키우지 않으려고요. 거기에다가 조금 비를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아이를 찾다 보니까 요 아이를 뽑아서 주려고요. 정말 <laughs> 어떤, 그러니까 비를 맞아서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요즘에 비가 오고 난 다음에 그 습도가 너무 높아서 끈적끈적하거나 그런 느낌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어, 너무 기분 나쁠 정도로 이렇게 꿉꿉한 날씨가 아니라 온도가 좀 낮아진 상태로 있어서 서, 좀 약간 서늘하게 있을 수 있어서 아, 라울도 잘 비 맞고도 잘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한번 저는 요 아이를 비 맞춰 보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잘못돼서 입장이 좀 떨어지면 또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거겠죠? <laughs> 대책 없는 사람입니다. 여기 있는 해리와스는 밑으로 내려볼게요. 원래 있었던 라울이 있었던 자리에다가 내려놓고 요 아이는 잠깐 쉼을 가져보려고요. 비를 한 네 번이나 요 정도는 덜 맞추고 다시 온 위치대로 내보내는 걸 얘는 좀 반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몇 번의 장마를 보내봤어도요. 물을 참 좋아하는 아이 같은데 너무 분에 물이 계속 너무 장마가 끝날 때까지 있는 거는 얘는 추천을 안 합니다. 제가 한번 해봤는데 아니더라고요. 두 번, 이 년 연속으로다가 얼굴을 줄입니다. 하엽이 너무 많이 져서요. 러블리 로즈는 아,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비슷하게 자란다는 해리와슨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밑으로 내릴게요. 그리고 요 밑에 엔젤리너스라고 제가 데리고 왔는데 엔젤리나하고 얼굴이 많이 닮았다고 얘가 엔젤리나 같다고 얘기했던 아이잖아요. 요 아이도 밑에 층에 있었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랑 여기 있는 을려심이랑 자리를 바꿔두고 을려심을 좀 쉬게끔 해줘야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하엽이 많이 져갖고 있네요. 그리고 얘가 엔젤리나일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이렇게 엔젤리나가 목대가 얇았습니까? 저는 엔젤리나가 목대가 좀 굵은 아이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이, 이 정도까지 얇은 아이 같지 않았는데요. 얘가 자구를 내주면서 햇살을 보려고 이게 길게 갑자기 쭉 뻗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자구 지금 요렇게 나온 옆에서 나온 자구들의 이 보이시나요? 목대가 너무나 얇습니다. 그리고 얘가 해가 부족하다고 얼굴이 헐쩍 벌어져 있어요. 얘도 햇살을 다글다글 봐야 되는데 위치상 그렇지를 못해서요. 나중에 보고 얘도 자리를 좀 변경해 주면서 이런 <laughs> 문제되는 아이들이 있으면 자리 빨리빨리 변경해줘서 얘도 햇살을 좀 쨍하게 보여주는 아이로 바꿔야 되겠어요. 이렇게 햇살을 못 봐가지고 헐쩍 벌어져가지고 예쁘지 않은 얼굴의 모습이지만 저는 나름 이렇게 살짝 뒤로 뒤집어진 요 모습도 귀엽습니다. 원래 처음에 나올 때 진짜 웃자라 갖고 있었거든요. 그 모습은 좀 나아진 거예요, 요 모습이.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좀 꽃송이처럼 아, 위로 좀 올라붙는다고 하면 이렇게 수형을 맞춰주기가 좋을 텐데요. 지금 그게 전혀 되지 않습니다. 요 중안은 벌어져 가지고 아이고 어쩜 이렇게 심어도 이렇게 심었는지 작은 아이 하나를 중앙에 넣고 요렇게 하면 조금 모아지는 듯한 느낌일 텐데요. 여기 있는 아이가 공중뿌리가 밑으로 내리면서요. 땅에 박혔어요. 그래서 어, <laughs> 수정이 안 됩니다. 우선은 요대로 놔두고 장마가 끝나고 어떻게 다시 한번 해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었던 을려심을 밑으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밑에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예쁩니다. 여기 있는 자구들이 제대로 크면요, 빵빵한 수형을 보여줘서 너무나 예쁠 것 같아요. 잘 얼굴을 지켜주었으면 좋겠네요. 여기에 하나의 까뭇한 물 차는 잎장 요런 거 보이시죠? 요렇게 잎장에 물이 조금씩 차는 듯한 하면 보인다고 하면 한 장 정도는 그래도 괜찮아요. 이게 한번 한 두 장 이상이 보인다고 하면요, 얘가 좀 힘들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렇게 자리 바꿈을 조금 해보고요. 다른 곳에도 이렇게 돌아보고 조금은 자리를 변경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애들이 보이면 제가 말귀를 잘 알아들어야 될 텐데, 어, 매번 다육이들을 키우고 매번 요렇게 본다고 해도요, 제가 자주자주 얘네들을 보면서 얼굴의 형태도 좀 확인해주고 이런 걸 하라, 하려고 하면은 여기 전체 아이들을 다 보려고 하면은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매번 영상 찍는 곳만 그날 보고 그 다음 그, 그날에는 영상이 끝나면 다육이를 쳐다볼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 제 눈을 벗어나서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laughs> 여기에 있는 정란도 얼굴을 이제 장마 때 얘는 얼굴을 회복을 좀 한 것 같아요. 조금 색감도 달라지고, 어, 얼굴이 그나마 조금 나아져 보려고 하고요. 자구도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요런 아이들을 잘 못 키워요. 나, 다른 분들은 요런 아이가 되게 쉽다고 하시는데 저는 요런 아이들이 잘 안 되네요. 몇 번이고 실패 본다고 하면 데리고 와서 화, 또 키워보고 싶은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요, 한번 아 하면 얘는 나랑 안 맞는구나 해서 손을 털어버리는 <laughs> 다육이도 있지요. 이렇게 다육이들의 사랑, 그 사랑한다는 그런 그 뭐라 애장하는 그런 게 조금씩 다릅니다. 여기 휴밀리스 잎장 하나가 물이 차가지고 말라가고 있는데요. 떼려고 하다가 중간에서 끊겼네요. 요렇게 그래도 이렇게 전체적인 잎장을 보면 괜찮습니다. 처음에 다육이를 키울 때 이런 잎장을 보면 물, 물찬 잎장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가르쳐 주시잖아요. 이게 그런 잎장을 보면 마음이 덜컹하는 거죠. 얘가 아픈가 보다 이렇게 해서 얘를 뽑아보기도 하고 커팅도 해보기도 했는데요. 멀쩡한 목대를 잘라서 뿌리를 다시 내리고 심어줄 때도 있죠. 어, 그런 것처럼 목대랑, 그러니까 낙엽 하나, 이, 낙엽이 아니라 잎장 하나 요렇게 되는 것만 보지 마시고 전체적인 이제 건강 상태를 지켜봐야 되는데요. 초보자님 때는 저, 맨 처음에 다육이를 키울 때는 잘 모르니까 음, 무른 잎장이 나오면 목대를 뿌리를 의심해보고 잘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한 번씩 엎었다가 다시 심었다가 하는 걸 반복하게 되는 거죠. 오리온이 여기에서 얼굴을 하나만 유지하는 것 같아요. 얘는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이고, 여기 하나 얼굴이라도 잘 지켜줘서 하나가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 얘도 저하고 오래된 아이인데요. 한참 이쁘다, 이쁘게 있다가 또 이렇게 아팠다가 또 한참 이쁘게 있다가 또 아팠다가 요거를 반복하네요.
제가 관리를 못해줘서 작년에 얼굴을 너무 줄인 상태에서 장마를 보내가지고 아이고 너무 안타까운 아이입니다. 요 아이 물들면 참 예뻐요. 물론 모든 아이들이 물들면 예쁘지만요. 전혀 매력을 못 느끼는 아이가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니까 요 아이한테 어, 기대, 아, 기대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손을 놓기가 힘들어요. 얼굴이 더 작아졌을, 작아져 있을 때도 얘를 정리할까 말까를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아이입니다. 요렇게 펌킨도 예쁘게 잘 키워놓으면 정말 이쁜데요. 요 아이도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라서 아, 얘도 한번 잎꽂이로 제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다. 백모단처럼요. 그렇게 풍성하게 키워보고 싶다 생각은 있는데 지금은 노, 자, 자리가 풍성하게 만들어서 놓을 자리가 마땅치 않으니까 시도를 해보지도 않는 겁니다. 여기 있는 팔천대가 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이 이쁩니다. 약간 형광빛 같은 얼굴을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요 아이도 색감이요, 나중에 겨울 되면 다른 아이들 사이에서 유난히 눈에 띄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패치핑크는 원래 색감 그대로 유지를 잘하죠. 또 하나 이렇게 보면요, 비안트가 건강을 회복했어요. 비안트가 항상 말라 있어가 말라깽이처럼 있어가지고 얘도 그닥 물을 그닥 많이 좋아하는 아이는 아닌데요. 아, 어쩌다 보니까 얘를 키우는 동안 얘가 얼굴을 너무 많이 줄이기도 했고요. 이렇게 건강한 얼굴을 참 오랜만에 봅니다. 살짝 목말라 하나요? 얘도 만져봐서 목말라 하는 걸 느끼고 난 다음에 물 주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늦는 것 같아요. 입장을 유지하고 좀 키우려면 얘는 조금 미리 챙겨주는 게 필요한데요. 이 주 간격으로 요 정도 되는 분에서 키우기에는 이 주 정도 간격에 물을 주는 거 하면 나쁘지 않고요. 상면에서 위에서 물을 줬을 때 목말라 하는 아이들이 좀 있지만 얘는 전혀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 물도 어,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플레르 블랑크가, 잠시만요. 요 아이가 플레르 블랑이라고 하나를 데리고 와서 키우는 아이거든요. 얘는 제가 백장미라고 요 아이를 데리고 왔던 것 같은데요. 플레르 블랑하고 비슷하죠. 하엽 지는 게 보통 플레르 블랑 보면 맨 밑에 잎장부터 하엽이 지는 것보다 요 중간중간에 하엽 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요 아이가 딱 플레르 블랑처럼 하엽이 지기도 해요. 그래서 저도 얘가 플레르 블랑인가 싶습니다. 백장미의 얼굴 형태는 얘하고 완전 다르더라고요. <laughs> 농장에서 그렇게 판매를 하시니까 저도 그런 줄 알고 키웠는데요. 아이고, 키우다 보면 미운정 고운정 다 들어가지고 플레르 블랑이면 어떻고 백장미면 어떻습니까? 이름 없어도 예쁘다 해줄 판이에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여기 구슬얽히 금인데요. 어, 금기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얘도 금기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위에 하나가 올금처럼 나옵니다.
밑에는 올금이 아닌데 갑자기 요 생장점에서 이렇게 올금이 나와요. 요 아이도 잘 자라주는데요. 여기 있는 구슬얽히도 생얼로 예쁘게 제가 키웠던 아이가 있는데 걔가 제가 관리를 잘못하면서 얼굴이 많이 미워졌어요. 그래서 시래기 위쪽에 대충 댕강댕강 잘라서 다시금 심어줬는데요. 아이고, 비올로, 비가 오려고 하는 시점에서 바람까지 많이 붑니다. 비가 오면서 비바람이 부는 걸까요? 그럼 얘네들도 물을 먹을라나? <laughs> 제가 요 위에를 어떻게 될지 몰라서 물을 주지는 않았거든요. 물을 한 번쯤 정도 바람 불면서 온다고 해도 전체적으로 흥건히 젖기는 힘든 걸 제가 아니, 아니까 뭐 한 번 더 맞고 뭐 여러 번 맞아도 크게 걱정을 하지 않을 겁니다. 요렇게 있고요. 여기 있는 두 아이가 잘 못 자라요. 제가 독일 샴페인 잘 못 키운다고 했잖아요. 요 아이도 지금 생장, 성장하는 게 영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화이트 샴페인이라고 하는 아이를 처음에는 예쁘게 잘 크더니 얼굴을 너무 빵 줄였어요. 그래서 그냥 모른 체하고 놔둡니다. 분갈이도 좀 해주고 이런 걸 하면 되는데요. 제가 그런 것도 해주지 않고 그냥 놔두는 거라 얼굴 상태가 딱 요렇게 돼버렸네요. 밑에는 장마인데도 불구하고 얼굴을 잘 지켜줍니다. 활짝활짝 벌어져서 햇살이 부족하다고 하기는 하는데요. 뭐 나름 이 정도면 괜찮다 싶고요. 와, 이쪽에서 하엽이, 하엽이 물찬 잎장이 여기 하나가 보이긴 하네요. 근데 말랑말랑하지는 않습니다. 요렇게 놔두고요. 그래도 이 자리가 제일 바깥에서 노숙하면서 미, 빗물을 제일 적게 맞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요번에 비 올 때 밑에 있는 아이들이 물을 먹었을까요? 화분이 젖어 있습니다. 어, 얘는 물을 이쪽에는 좀 먹었나 보네요. 밑에 있는 아이들도 요번에 비가 올 때 좀 먹었나 봅니다. 어, 요번에는 그러면 비가 바람치면서 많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조용하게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금세 태도가 돌변하지요. 여기 있는 아이스크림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 요 아이가 너무나 빠방한 얼굴로 있어주고요. 어, 뭐 여기 마이티티도 얼굴이 요렇게 예쁜 상태로 있어줍니다. 얘는 갖가지 얼굴을 다 보여주네요. 제일 예쁜 아이, 그 다음에 색감을 내준다고 이랬는데 하, 좀 약간 입장이 부족하고요. 여기는 아가 입장처럼 요렇게 있습니다. 음, 몸체가 따로, 따로 떨어져 있는 애를 다 같이 합식해 주다 보니까요. 요렇게 새로운 모습도 보여주죠. 여기 있는 얘가 윈디인데요. 제가 윈디를 많이 못 키웠었는데 윈디가 요렇게 건강하게 크는 모습 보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얘가 약간의 고사홍하고도 비슷하게 뚱뚱한 고사홍 같기도 하고 입장이 그러네요. 근데 원래 더 크고 더 다져진 윈디를 보면 전혀 다르죠. 근데 지금 현재 모습이 좀 그런 모습이랑 많이 닮았고요. 여기 있는 아이도 핑크 크리스탈인데 여기 있는 아이가 생장점이 없어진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밑에서 자구를 내어줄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중간에 뭐 자구가 달린다든지 그런 느낌은 아직 없고요.
아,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계속해서 생장점이 없는 거, 없어지는 게 생기는 것 같고요. 안 좋은 소식은 여기에 있는, 어, 몽블랑이 지금 건강 상태가 안 좋아요. 이렇게 뜯어보면 목대는 괜찮은데 요런 하엽이 제, 자꾸 생겨납니다. 목대를 지금 확인하는데도 괜찮거든요. 목대는. 음, 문제가 있네요. 예, 요, 여기 있는 몽블랑을 만약에 실패를 본다고 한다 그러면 또다시 한번 데리고 와서 다시금 제가 키워보고 싶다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는 자리를 여기가 아니라 다른 자리를 한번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다육이들이 이제 여기에서 잘 있어주는 아이와 잘 있지 못하는 아이들로 여러 가지로 나뉘죠. <laughs> 관리도 잘 못해주면서 자리도 없어가지고 자꾸 여기로 돌렸다가 저기로 돌렸다가를 반복합니다. 다육이들이 딱 보면 깨재재한 아이들도 눈에 보이고 그 다음에 저렇게 건강세가 오, 남다른 아이들도 눈에 띄기도 하지요. 여전히 예쁜 모습으로 있어주는 케라리언, 와우, 너무 예쁩니다. 핑크 크리스탈하고도 참 많이 닮은 아이죠. 요렇게 있고요. 여기에 있는 얘가, 얘는 퓨어러브가 아니라 요 아이가 비경젤리인데 여기 있다는 기존에 키우던 아이가 너무 얼굴이 예쁘다고 했는데 색감 물 빠졌죠. 앞에 있는 아이가 너무 못 자라서 상처가 많다고 했는데요. 이제는 요 네 아이의 얼굴이 똑같아지고 한몸 군생처럼 또 보입니다. 금세 얼굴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laughs> 요 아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다고 하고요. 보여드리고요. 여기에 있는 루비다나가 요렇게 예쁘게 보여줍니다. 이 루비다나도 한번 물들면 색감을 잘 빼주지 않는 아이인 것 같아요. 중간에 보여드리는 지금 요 아이들은 여기 집시 같은 경우는 저번에 물 요 전 며칠 전에 자리 바꿈을 해줬잖아요. 그리고 요번에 한번 물을 흥근히 먹은 것 같아요. 얼굴에서 요렇게 새부리처럼 해가지고 너무나 예쁘게 있어줍니다. 살도 좀 또동또하게 좀 올라붙은 것 같기도 하고 빗물 먹어서 좀 좋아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여기에서 좀 놔뒀다가 나중에 핑크 프리티하고도 좀 자리를 바꿔주는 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고요. 얘는 아리엘이에요. 못난이 아리엘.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가 간주인데 너무나 예쁩니다. 처음에 저 간주 키울 때는 얘는 입장이 너무나 뭐라고 두껍고 단단하고 하니까요. 물을 굶기면서 얘를 키웠던 것 같아요. 입장 유지 전혀 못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물은 너무 많은 거죠. 근데 오래된 화분에서 있어서 그럴까요? 아니면 오래된 아이 묵둥이라서 그럴까요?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요 아이한테 크게 문제돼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밑에서 보고 자리 바꿈 할 아이들이 있으면 자리 한번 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얘를 지금 몇 년 차 장맛비에 그냥 내버려 두고 키우고 있거든요. <laughs> 영상을 이제 그만 찍어야 되는데요. 백모단도 비에 그렇게 강한 아이가 아니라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는데 요 아이도 아직까지는 얼굴을 지켜줍니다. 작년 여름에는 들이치는 비라서 자구 하나를 잃었어요. 그런데 나머지 아이들은 잘 있어 주었고요. 지금 현재는 백모단 얼굴이 뭐 나쁘다던가 아파 보인다거나 물이 너무 많이 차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얘 샤포테 요 아이가 앞쪽에 있을 때는 빗물을 좀 많이 먹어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뒤쪽으로 주고 난 다음에 얼굴 생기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가 데룰룬가 그런데요. 요 아이가 지금 비를 더 이상 안 맞고 여기 자리에 놔뒀는데 건강하게 잘 있어 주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오늘은 한번 찍어보고요. 오늘은 자리 바꿈을 좀 해주었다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요렇게 인사를 드려볼게요. 아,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이 요렇게 있습니다. 온슬로우도 너무 예쁘고 헤라도 예쁘고 여기 있는 로치도 너무 예쁩니다. 예쁘죠? 요렇게 계속 보여드리고 싶다. <laughs> 예쁜 아이만 눈에 쏙쏙 들어옵니다. 오늘도 다육이 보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건, 맛난 음식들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신랑이 컴퓨터를 저기 집에서 일하는 게 목요일까지 집에서 일을 해서요. 컴퓨터를 제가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영상 올리는 시간이 좀 늦어집니다. 어, 그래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